할렐루야. 네, 벌써 칠월이 되었습니다. 금년의 절반이 지나갔고 이제 하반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너무 빠르다는 걸 우리 모두가 느끼죠. 어릴 때는 갖지 못했던 생각인데 나이가 들어갈수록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지 참 아쉬운 마음도 있고, 또 이렇게 빠르게 흐르는 이 시간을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월을 가리켜 유수와 같다, 흐르는 물과 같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쏜살같이 빠른 세월, 그래서 화살을 쐈다는 거예요. 쏜살같이 빠른 세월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욥기에 보면 욥은 표현하기를 인생의 베틀의 북보다 빠르다. 어, 베틀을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은 다 아시겠죠? 어, 베옷을 짤 때, 어, 옷감을 짤 때 베틀을 놓고, 그리고 어, 실패가 담겨 있는 북을 이 베틀을 좌우로 던집니다. 움직입니다. 그래서 오른손이 왼쪽으로 강하게 밀고 또 왼손이 오른쪽으로 그 북을 강하게 밀죠. 이게 빠르게 지나갑니다. 베틀 사이로 빠르게 지나가는데 이걸 어 이제 베틀의 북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베틀의 북보다도 빠르게 지나간다. 또 욥기에 보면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지나가서 내가 복을 볼 수 없도다. 얼마나 빠르게 지나가는지 말탄 경주자처럼 또는 뛰어가는 경주자처럼 그렇게 트랙을 획 하고 지나가는 것처럼 지나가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을 내가 미처 느끼고 체험하고 누리고 깨닫지 못하는 뭐 그런 이제 아쉬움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그런 시간의 빠름을 경험하는 한 해의 중심에 지금 우리가 서 있습니다. 이 칠월 첫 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큰나무 가족 여러분들과 성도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정말 생기의 바람이 불어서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살아나듯이 여러분의 심령이 살아나는 역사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혓바닥에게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버릇들이기 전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내 혓바닥에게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말을 버릇들이기 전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이런 말을 어, 탈무드에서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이 말은 아무리 해도 지나칠 것이 없는, 과할 것이 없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의 입술에 이것이 정말 습관처럼, 버릇처럼 그렇게 사용되어야 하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앞뒤 좌우로 인사할 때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하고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맥추감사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한 해의 반을 지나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이 맥추감사절을 맞이해서 이 절기와 절기를 기쁨과 은혜로 지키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교회에서 지키는 절기를 보통 우리는 사 대 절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력을 따라서 이제 차례대로 지키는 절기가 보통 큰 네 개의 절기가 있는데, 그것은 부활절, 맥추절, 감사절, 성탄절, 이런 네 절기죠. 부활절과 성탄절은 주님의 구속의 은혜와 아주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절기이고, 또 맥추감사절과 추수감사절은 우리의 생활과 관련하여 받은 바 은혜를 감사하며 지키는 그런 절기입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지키는 이 맥추감사절은 금년의 전반기의 수확, 곧 금년에 처음 익은 곡식을 거두어서 감사하는 절기로 정말 한 해의 절반을 돌아보고 또 다가올 한 해의 절반을 내다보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이고, 추수감사절은 후반기 수확, 곧 가을철에 거둔 수확을 인해서 감사하고 한 해 동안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출애굽기 본문을 보았습니다. 근데 출애굽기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시기를 맥추절을 지키라 하고 명령하셨습니다. 오늘날 어떤 신학자들이나 도시의 일부 교회에서는 맥추감사절의 무용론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현대인과 맞지 않는다. 이미 현대사회는 농경사회도 아니, 아니고 우리가 거두어들일 곡식도 없는데, 그런데 더구나 보리를 구경하기가 어려운 이 시대에 웬 맥추냐. 그래서 맥추감사절이 안 맞는다. 맥추감사절을 지키지 말자. 이런 어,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지키는 맥추감사절의 의미를 특히, 특히 성경에서 우리에게 왜 맥추감사절을 지키라고 하였는지에 대한 성경의 명령과 의미를 잘 깨닫지 못하여 하는 이야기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연중 삼 대 절기를 지킬 것을 명하셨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가 유월절이죠. 유월절은 니산월 십사, 십사일부터, 그것은 정월 십사일을 말합니다. 그리고 칠 일간 지키는 절기로 애굽에서 구출되어 탈출하게 된 것을 감사하여 지키는 날로, 우리로 말한다면 구원하신 것에 대한 감사의 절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절기는 칠 일간 지켰고 마지막은 큰 날이라고 해서 그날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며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지키는 이 맥추감사절의 절기도 사실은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다음 주일까지 이 칠 일 동안 지켜지는 것이 성경적 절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주일을 지나고 나면 아, 맥추감사 절기가 시작이 되었다. 그리고 한 주 동안은 특별히 감사에 주목하고 감사에 더 어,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면서, 뭐 다른 날도 그래야 되겠지만 특별히 이 한 주간에는 여러분들이 불평과 원망과 싸워 이기는 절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게 맥추감사절의 뜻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지키는 것이 이제 맥추절. 성경에는 칠칠절 또는 초실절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첫 열매를 거둘 때 모맥을 거두는 시기에 처음 거둔 열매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이날은 노동을 하지 아니하고 거룩한 성일로 지키되 숫송아지와 숫양을 번제로 드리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추수감사절. 이것은 수장절입니다. 연중에 곡식을 거두어서 저장하며 곡식과 과실 그리고 감람유 등으로 제물을 드리면서 지키는 절기입니다. 자, 이 중에 이제 맥추감사절은 봄에 농사를 지어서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인데 유월절 다음 날부터 계산하여 오십 일째 되는 날 이 맥추절을 지킵니다. 그러므로 이 맥추절에는 성경적으로 볼 때 두 가지의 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는 구약에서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하여 오십 일째 되는 날 시내산에 도착을 했고, 그리고 모세는 백성을 대표하여 시내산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계명을 모세가 두 돌판에 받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맥추감사절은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신 날이기도 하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이 땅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자세한 모든 계명을 받게 된 날, 그날이 바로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맥추감사절입니다.
또 한 가지는 신약시대에 와서 이날은 성림, 성령 강림절인 오순절이 되었습니다. 이 오순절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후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분부하신 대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롯하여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다락방에 모여 온 힘과 마음을 다하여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하다가 성령을 충만히 받은 날, 그날이 바로 오순절 날이고, 그리고 이 오순절 날에 교회가 탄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맥추절은 다른 말, 다른 말로 하면 바로 교회의 탄생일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와 같은 배경을 모른 채, 이런 성경적 의미를 알지 못한 채, 아이고 농사도 짓지 않는데 무슨 맥수, 맥추감사절이냐, 이렇게 말하는 것은 성경의 무지에서 나오는 말이라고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도시교회나 농촌교회를 막론하고 모두가 이 맥추절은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를 지킴으로 복을 받게 하는 날이요, 또 성령 강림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탄생한 아주 의미 깊은 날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이 맥추감사절을 지켜야 합니다. 무슨 단순한 행사나 어떤 형식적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감사하는 신령한 감사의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우리가 또 읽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도록 힘쓰는 것이 바로 맥추감사절을 지키는 진정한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또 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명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셨습니다. 이 맥추절은 나그네 생활의 청산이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확신을 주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 출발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간 불철주야 그리워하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가나안 복지에 도착하여 이제 한 해의 농사를 짓고 첫 수확을 얻게 되었고, 사십 년간 하나님이 새벽마다 내려주시는 그 만나만 받아먹고 살던 생활에서 이제는 하나님께 드리는 생활로 바뀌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우리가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그것은 성숙한 그리스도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맥추절을 지키게 된 것은 가나안에 정착한 후부터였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의 여정을 마치고 칠 년 동안의 가나안 정복 전쟁을 거쳐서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첫 수확을 거두는 그때 맥추절을 지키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맥추절은 과거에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지키는 절기입니다. 애굽에서의 사백삼십 년, 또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 얼마나 수많은 고난과 아픔이 있었습니까? 근데 그 세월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비참한 노예 생활에서 건져주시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광야 생활하는 동안 끊임없이 인도하시고 이끄시고 공급하시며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 잊지 말고 감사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너희들이 가나안의 풍족함에 빠져 과거에 받은 은혜를 잊지 말라고 하는 것도 이 맥추절의 뜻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현재의 풍요로움에 빠져서 하나님께로부터 이미 받은 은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기 쉽습니다. 또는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마치 자신의 수고와 노력의 산물인 양 생각하고 교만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런 우리의 모습을 아시고 신명기 팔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경고, 경고하셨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맥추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이 언제 하나님을 잊어버립니까? 언제 하나님과 멀어질 수 있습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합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도와주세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먹거리가 풍성하고 좋은 집에 살고 재물이 넘쳐나고 내가 하는 일이 모든, 모든 것이 잘 되는 것처럼 보여질 때, 그럴 때 넘어지기 쉽습니다. 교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말씀하셨어요. 신명기 팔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도 보면 거듭 강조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맥추절을 지킬 때마다 너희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라, 잊지 마라, 그걸 말씀하신 겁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맥추절을 지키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망각하고 사는 것이 바로 교만이고 불신앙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애굽의 그 비참한 노예 생활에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이 무엇과 비교할 수 있는 은혜입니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런데 그들은 광야의 길에 들어서자마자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합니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고기 국물이라도 먹으며 살게 놔두지 이렇게 광야로 끌고 와서 고생시키느냐? 그들은 조금만 어려움이 닥치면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고 그들을 이끄는 지도자 모세를 향하여 손가락질을 하고 불평하며 돌팔매질을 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 입술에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사람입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개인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가정과 자녀들 가운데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들의 현상을 보면 낙심하기 쉽습니다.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아픔과 고통만을 안겨주시냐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 번 더 곰곰이 돌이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우리가 볼 때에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이기 어렵지만 돌이켜보면 그 모든 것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손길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영적 성숙이고 이것을 아는 것이 건강한 믿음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맥주, 맥추감사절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신명기 십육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받은 은혜대로 힘을 다하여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고 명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에 그들이 수고한 게 없어요. 씨를 뿌린 적도 없고 거두어 드리는 수확의 수고도 한 적이 없어요. 그냥 눈 뜨고 일어나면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그냥 그들이 거두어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걸로 사십 년 세월을 지났어요. 농사를 진 적도 없고 추수를 한 적도 없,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직접 농사를 지어 수확한 열매를 먹고 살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씨를 뿌리고 가꾸지만 농사가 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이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해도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지 않으시면 모든 것은 헛수고가 되고 맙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고 한 것은 이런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께 최선의 예배를 드려라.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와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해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맥추감사 예물을 우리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어떻습니까? 받은 은혜대로 힘을 다하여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형식적으로 체면 때문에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예물 자체에 욕심이 있으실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예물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보기 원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기 원하시고 하나님께 우리가 얼마나 진정성 있게 감사를 느끼고 있는가를 보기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충성을 다짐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드리는 예물이 우리의 이 고백과 다짐이 진실한 것임을 증명하고 있습니까? 나의 예물이 나의 감사와 믿음을 하나님께 나타내 보이기에 충분합니까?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감사하고 있는지, 이것으로 내 마음, 내 믿음, 내 감사를 주님께 보이기에 충분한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힘을 다해 최선을 다해 드리는 참된 예배와 예물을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사회가 이제 도시화되면서 맥추절의 의미가 점점 퇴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회가 아무리 변해도 맥추절이 지닌 영적 의미는 절대로 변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맥추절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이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는 가운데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헌신의 다짐이기도 합니다. 더구나 하나님은 맥추절인 오순절에 성령을 보내주시어 신약교회가 탄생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 교회의 지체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맥추절이 지닌 이런 의미들을 깊이 생각해 보는 가운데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범사에 감사를 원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범사는 모든 일 또는 어떠한 상황에서, 이건 영어 성경을 보면 영어 성경에서 그렇게 번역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모든 일 가운데서 모든 상황 가운데서 감사라는 것이죠. 내가 처한 환경, 처한 상황, 그것이 어떠한 것인지 관계없이 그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우연이란 없습니다. 우리들의 삶은 주님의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하나님의 목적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분명히 믿는다면 내가 현재 당하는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우리는 인내할 수 있고 오히려 감사할 수 있습니다. 나의 고난조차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고 내가 겪는 이 고통조차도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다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최후의 승리를 믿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기 때문입니다. 혹시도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로 해결되지 못한 문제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감사하십시오. 그것도 범사에 들어갑니다. 인간관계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그래도 감사하십시오. 그것도 범사입니다. 자녀 교육으로 인해, 부부관계로 인해, 물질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그래도 감사하십시오. 그것도 범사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을 보면 내 영혼이 은총 입어를 작사한 버틀러는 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버틀러의 이 고백을 제가 조금 좀 풀어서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높은 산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거친 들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초막에 사는 것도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무엇 때문에? 주님께서 내게 주신 하늘나라 때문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이 자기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을 믿는 믿음이 있으므로 어떠한 환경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감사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감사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고 믿음의 문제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런 고통과 괴로움 없이 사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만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있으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환경을 초월하여 감사할 수 있습니다. 사실 형편과 조건이 좋은 사람이 감사하며 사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이 감사하며 삽니다. 다시 말하면 감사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가 사라진 것은 환경과 조건이 갑자기 나빠졌기 때문이 아니라 믿음이 떨어졌든지 아니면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감사할 수 있는 환경을 주십시오 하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나에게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믿음이 떨어지면 감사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입술에서 불만과 원망과 불평이 끝도 없이 쏟아져 나오기 마련입니다. 반면에 믿음의 사람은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감사합니다. 왜 저분이 감사할까? 혹시 이해하지 못합니까? 한 가지 이유입니다. 믿음 때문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환경 속에서 믿음이 있으면 어느 시간에라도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큰나무 가족 여러분, 불평은 불행의 뿌리이고 감사는 행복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렇게 유혹하고 부추깁니다. 항상 낙심하라. 쉬지 말고 원망하라. 범사에 불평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사탄의 뜻이니라. 아멘 하면 안 돼요. 예? 여러분, 불평하면 누구의 사람이 됩니까? 사탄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됩니다. 내가 불평하는 동안에는 사탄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불평의 배후에는 사탄이 견고한 진을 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맥추감사 주일을 맞이하여 이제는 불평과 원망을 다 끊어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항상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최선을 다해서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범사에 감사하는 성숙한 믿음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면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그래서 믿음으로 늘 감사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